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과를 오렌지에 비유하지 마라. 흔히 미국 속담에 Don't compare apple to orange라는 속담이 있는데, 흔히 여러분들이 행정학 공부를 하시다 보면 특히 약간 내공이 쌓이고 실력이 좀 붙다 보면 공부를 할수록 이런 우를 많이 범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저희 카스파 홈페이지에 질문하는 것도 보면 이런 그 케이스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한 10개 이상, 10군데 이상 되는데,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꼭 함정에 빠지지 말아야 할 그런 내용만 가지고 몇 가지 오늘은 명쾌하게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과를 오렌지에 비유하지 마라 했을 때요. 흔히 이 속담이 나온 게 애플은 과일이다. 사과는 과일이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오렌지도 과일이다. 오렌지도 과일. 그러니까 사과는 오렌지다. 사과는 오렌지다. 이런 우를 흔히 범한다는 거예요. 흔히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다 보면 그런 실수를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자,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이거니까 요게 요거고 그럼 요게 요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건 이거다. 요것만 딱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오렌지는 과일이다. 요것만 생각하셔야 돼요. 요걸로 끝. 그러니까 사과는 오렌지다. 이게 아니잖아요, 사실. 아닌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요렇게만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어떤 다른 학자가 서로 다른 논리로 다른 시기에 요 얘기를 한 것이고, 또 요 얘기는, 요 이론은 행정학에서 다른 학자가 서로 다른 시기에 다른 논리로 이런 얘기를 또 한 것이기 때문에 요거 요거 따로 그냥 생각하셔야지 이거를 연관시키지 말아야 돼요. 흔히 연관시키지 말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더 연관을 시켜요. 자, 지금부터 1분 동안 눈을 감고 자유롭게 아무거나 상상을 해보세요. 단 흰 곰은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자꾸 흰 곰을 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자기 애인 얼굴을 떠올려도 흰 곰이고, 자기 아버지 자동차 뒷좌석에도 큰 흰 곰 인형이 또 앉아있고, 자, 연관을 시키는 게 아무 도움이 안 되고 헷갈리기만 하고 시간만 낭비되고 하니까 딱 끊어서 요거 요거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경우 참 많은데요. 일단 대표적으로 공직분류, 직위분류제, 계급제, 그리고 개방형, 폐쇄형, 요 관계도 보면, 그리고 또 이게 정치 리더십, 인사권자의 리더십과 재량권에 어떤 영향을 주냐, 이게 서로 연관시키다 보면은 이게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공직분류, 자, 직위분류제, 계급제하고 그다음에 개방형, 폐쇄형, 그리고 이런 제도 하에서 인사권자의 리더십이나 재량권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요 관계를 보면요. 우선 직위분류제와 계급제가 있는데 직위분류제는 개방형이고 계급제는 폐쇄형이다라는 거는 우리 뭐 입문 때부터 처음서부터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직위분류제는 직무 중심의 공직분류니까 직무가 변동이 되거나 하면 사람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신분 보장이 안 되는 개방형이에요. 계급제는 폐쇄형이에요. 사람 중심이기 때문에 직무가 변동이 돼도 사람이 나가지 않고 또 새로운 직무가 생겨도 밖에서 들어오지 않고, 그래서 바깥 일반 사회하고 공직 사회가 두절이 돼 있는 폐쇄형의 인사구조예요. 자, 직위분류제는 개방형, 계급제는 폐쇄형. 이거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개방형은 인사권자가 재량권이나 리더십을 많이 가져요. 상위직으로 주로 들어오는 실국장급 이런 사람들은요, 주로 서류 전형이나 인터뷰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위직처럼 뭐 객관적인 시험, 필기 시험, 뭐 실적 요걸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서류나 인터뷰를 주로 하기 때문에 인사권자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그냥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량이나 리더십이 상당히 많은 제도예요. 근데 폐쇄형은 하위직으로만 충원이 돼서 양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중상위직으로는 안 들어오니까 하위직은 주로 객관적인 실적에 의해서 들어오잖아요. 시험 봐서. 그러니까 인사권자가 시험 성적이 나쁜 사람을 너 들어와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재량이나 리더십이 없는 제도예요. 인사권자 입장에서는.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런데 직위분류제는 인사권자의 재량이나 리더십이 없는 제도입니다. 이게 아주 객관적인 제도이기 때문에, 없는 제도이기 때문에 그 직위가 요구하는 자격을 갖추지 못하면 그냥 못 뽑는 거예요. 근데 계급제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 직위가 요구하는 객관적인 능력 이런 거 관계없이 계급제는 그 사람의 출신이나 성분이나 뭐 능력 이런 거에 따라서 인사권자가 상당히 재량을 갖고 자유롭게 이 인사를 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직위분류제는 재량이나 리더십이 없는 제도고 계급제는 재량이나 리더십이 있는 제도잖아요. 이 두 개만 놓고 보면 그렇잖아요. 저걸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결국 직위분류제는 개방형은 재량권이 있는 제도고 폐쇄형은 재량권이 없고 직위분류제는 재량이 없는 제도고 계급제는 재량이 있는 제도잖아요. 인사권자 입장에서. 그런데 이제 이거를 전체를 딱 연결시켜 놓고 보면은 이게 모순이 생긴다는 거죠. 재량이 없다고 했는데 재량이 결국 있게 되는 거고, 재량이 있다고 했는데 재량이 없게 되는 거고, 이것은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연결시키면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연결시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연결시켜서는. 끊어서 생각하셔야 돼요. 요것만. 자, 직위분류제는 개방형이야. 계급제는 폐쇄형이다. 끊어서 요것만 딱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요것도 끊어서 직위분류제는 재량권이 없는 제도다. 아주 경직된, 아주 객관화된 그런 제도. 융통성이 없는 제도. 계급제는 융통성이 있기 때문에 인사권자 재량이나 리더십이 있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요거대로 딱 끊어서 요것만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요건 요거만 가지고 개방형은 상위직을 뽑을 때 서류나 인터뷰를 하기 때문에 재량이 있는 제도다. 뭐 대충 아무나 뽑을 수 있는. 폐쇄형은 그렇지 않거든요. 객관적인 실적에 의존하니까 재량이 없는 제도예요. 요건 요거대로 딱 끊어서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요것만 갖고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요것만 가지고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요것만 가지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걸 다 연관시키면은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동되는 문제가 참 많아요. 자, 그럼 문제 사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핵단기 346쪽에 있는 국가직 7급에서 나왔던 문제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자, 직위분류제 장점으로 옳지 않는 거. 직위분류제 장점으로 옳지 않는 거. 자, 1번 전문화 되죠. 직렬별로 나누니까. 그 다음에 직무중심이죠. 인사가. 자, 신분보장 직업공무원 확립이 용이하다? 이게 틀렸네요. 직위분류제는 폐쇄형이 아니라 개방형이잖아요. 직무의 변동에 따라 사람의 신분이 왔다 갔다 하는 개방형이기 때문에 신분보장이 안 되고 직업공무원제 확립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3번이 틀렸고요. 결국 직위분류제는 폐쇄형이 아니라 계급제, 개방형이다. 직위분류제는 개방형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틀린 말이에요. 신분보장 안 되고 직업공무원제가 안 된다. 직업공무원제는 폐쇄형에서 확립이 용이하잖아요. 자, 그래서 3번이 여기서는 이제 답이 되는 거예요. 일단 3번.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실까요? 자, 계급제, 직위분류제 비교 문제인데 옳지 않는 것은 핵단기 260조. 저희 선행정학 핵단기 문제예요. 자, 보시면은 계급제는 폐쇄적이고 직위분류는 개방적이다. 맞잖아요. 맞고, 계급제는 이거는 직류 직렬 구분이 없으니까 일반 행정가. 요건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시험 과목도 전문 과목이고 들어와서 직류 직렬별로 쭉 성장을 하니까 전문가가 양성이 되지 일반 행정가는 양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계급제는 보수의 형평성이 높다? 높지 않죠. 보수가 생활급, 연령이나 계급이나 뭐 생계비에 따라 주는 거기 때문에 부양가족 주기 때문에 합리적이거나 형평성이 없는 보수예요. 생활급. 이건 있는 보수예요. 이게 바뀐 거죠. 이게 보수가 합리적이고 공평하고 형평성이 있고 이거는 없는 거예요. 일단 답은 3번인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직위분류제가 역시 개방형이라는 거죠. 개방. 답은 3번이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또 보실까요? 계급제 직위분류제를 비교한 것으로 옳은 것은 했어요. 옳은 것은. 우리 기출문제집 선행정학 713쪽. 1번 계급제가 대응력이 상대적으로 강하다라고 했는데 지금 옳은 거 찾는 겁니다. 옳은 거. 계급제는 폐쇄형이기 때문에 환경변화의 대응력이 떨어져요. 떨어져요. 이건 틀린 거죠.
그 다음에 2번 직위분류제는 개방형이기 때문에 현직자, 현재 근무하는 사람들의 근무욕을 높인다? 아니죠. 언제든지 치고 들어올 수 있고 직무가 변동되면 자기가 나가야 되고, 그러니까 늘 불안한 거예요. 사이가 떨어져요. 밖에서 공직을 호시탐탐 노리는 구직자들은 유리한데 현직자들은 불리한 거예요. 개방형이니까. 그러니까 2번도 이게 일단 유리하다고 했으니까 틀렸잖아요. 이 말은 개방형이란 얘기예요. 직위분류제가 개방형이니까 불안하다. 불안하다. 2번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인사권자의 리더십은 계급제에서 좀 더 강하다. 인사권자의 리더십은. 직위분류제는 리더십이 없잖아요. 너무 객관화된 기준에 따라서 인사를 해니까 재량권이 전혀 없는 거예요. 계급제가 리더십이 더 높아요. 인사권자의 재량과 리더십이 강하다. 그러니까 이게 맞는 말이에요. 이게. 직위분류제는 너무 지나친 칸막이 때문에 수평적인 소통, 조정, 협조, 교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원활하게 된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계급제가 리더십이 더 강하고 직위분류제는 재량이나 리더십이 약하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방형 인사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거든요. 틀린 것은. 개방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외부에서 충원된 전문가들이 중요하게 역할을 하겠죠. 이건 맞겠죠. 개방형은 승진기회가 제약되니까 밖에서 치고 들어오니까 폐직, 직무가 없어지면 사람도 나가야 돼. 신분보장이 안 돼요. 개방형은 신분보장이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건 맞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3번. 정치적 리더십에 따르는, 요구에 따르는 고위층의 조직 장악력 약화를 초래한다. 개방형이. 이게 문제가 있잖아요. 개방형은 상위직으로 주로 충원을 할 때 서류나 면접을 통해서 충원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인사권자 입장에서는 재량권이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제도잖아요. 약화를 초래한다. 이게 틀린 거예요. 근데 이 지문을 직위분류제하고 연관시키면 또 혼동이 아까 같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개방형으로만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개방형은 직위분류제지 않느냐. 직위분류제를 가지고 자꾸 푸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직위분류제는 오히려 재량이 없잖아요. 직위분류제는. 재량이 없는 건데 개방형만 갖고 풀어야 돼요. 개방형은 재량이나 리더십을 강화시켜 줍니다. 인사권자의. 이 말이 틀린 말이죠. 자꾸 직위분류제하고 연관을 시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흔히 여러분들 정말 많이 그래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침체나 그런 병리현상을 억제하는 개방형이니까 신진대사가 촉진되니까 되겠죠. 민간 간의 교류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3번이 틀린 말이에요.
자, 그러면 또 하나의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직론에서 보면 조직의 구조, 기술, 통솔, 범위 요거를 볼 때 요것도 서로 연관시키면은 또 아까 같은 그런 또 우를 범하게 되거든요. 조직의 구조, 기술, 그 다음에 통솔 범위. 자, 한번 볼게요. 기계적 구조가 있고 유기적 구조가 있죠. 기계적 구조와 유기적 구조. 계층이 많고 분업을 많이 하고 그래서 통솔 범위가 좁은 이런 조직이 기계적 구조고요. 반대로 이런 저층 구조, 계층의 수가 작고 통솔 범위는 넓고 분권화된 저층 구조, 이게 바로 유기적 구조잖아요. 조직에는 기계적 구조가 있고 유기적 구조가 있어요. 가장 극단적인 두 조직을 우리가 처방을 하라 그러면 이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기계적 구조는 사용하는 기술이 주로 일상적 기술을 씁니다. 단순한 기술, 신발 공장 기술, 방직 공장 기술, 단순한 기술. 유기적 구조는 기계적 구조는 청소하는 기술, 주차하는 기술. 유기적 구조는 연구소나 이런 기술이니까, 연구원들 기술이니까 비일상적 기술이에요. 고도의 창의력을 요구하는 아주 복잡한 기술. 주로 기계적 구조는 일상적 기술을 쓰고 유기적 구조는 비일상적 기술을 쓴다라고 이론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기술을 또 연장시켜 보면 일상적 기술은 단순하니까, 주차하는 기술, 신발 공장 기술, 단순하니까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 있어요. 통솔 범위가 넓어요. 신발 공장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한 300명, 500명 근로자들을 다 신발 공장에서 일시키고 공장장이 한 사람이 채권 같은 데서 쭉 돌아다니면 통솔 끝나는 거예요. 통솔 범위가 넓어요. 그러나 비일상적 기술, 연구소나 이런 창의력을 요하는 기술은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가 없어요. 통솔 범위가 좁아요. 좁죠. 자, 그러면 통솔 범위가 넓다는 얘기는 많은 분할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부서를 많이 만들고 옥상옥으로 계층을 많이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복잡성은 분화인데요. 여기서 분화. 이 복잡성은 떨어집니다. 근데 통솔 범위가 좁으면, 많은 사람을 통솔 못하면 부서를 많이 만들어야 되고 계층도 많이 만들어야 돼요. 복잡성이 높아요. 분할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요 기술하고 이런 걸 우리가 떠나서 기계적 구조하고 유기적 구조만 딱 놓고 우리가 통솔 범위를 생각을 하면, 자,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가 좁아요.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가 좁습니다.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계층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한 사람의 장관이 만약에 5,000명의 직원을 전부 통솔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계층을 많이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통솔 범위가 좁기 때문에 이런 조직은 계층을 많이 만들었던 것이고, 이런 조직은 통솔 범위를 넓게 보기 때문에 계층을 별로 둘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통솔 범위하고 계층의 수는 반대 관계이기 때문에요. 기계적 구조하고 통솔 범위만 딱 놓고 보면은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가 좁아요. 그리고 유기적 구조는 통솔 범위가 넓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이제 쭉 연관을 시켜보면 무슨 덩어리예요? 연관을 시켜보면, 쭉 연관을 시켜보면. 자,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가 좁다고 했는데 여기 결과적으로는요, 통솔 범위가 넓다. 일상적 기술을 쓰기 때문에. 그러니 통솔 범위가 넓다. 이렇게 연결시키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건 또 반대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된 상태에서, 꼬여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문제를 명쾌하게 푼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것도요. 기계적 구조는 주로 일상적 기술을 쓴다. 유기적 구조는 주로 비일상적 기술을 쓴다. 끝! 이렇게만 딱 생각하셔야 돼요. 더 이상 연결 자꾸 시키시면 안 되고 서로 다른 학자들이 다른 식의 다른 논리로 이거 딱 얘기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를 좁게 본다. 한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가 없다. 기계적 구조는 통솔 범위 좁다. 유기적 구조는 넓게 본다. 끝! 요거만 딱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만. 요거만. 자, 그 다음에 또 일상적 기술은 단순하니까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가 있다. 그래서 쪼갤 필요가 없다. 복잡성이 낮아진다. 비일상적 기술은 복잡하니 창의력을 요구하는 복잡한 기술이니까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가 없다. 통솔 범위가 좁다. 요거만 딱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만. 끊어서. 근데 이거를 쫙 무시하고 연관시켜 버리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죠. 이거를 자꾸 여러분들은 규명하려고 하는데 규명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하실 일이 아니고 시험 문제도 이렇게 연관해서 문제를 내진 않아요. 그런 바보 같은 출제위원은 없습니다. 시간 낭비하시고 헷갈리고 그렇게 고생하실 필요 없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행정학이 이제 국정교과서가 없잖아요. 한 사람이 탁 이렇게 집필하거나 집필진이 구성이 돼서 했더라면 이런 게 없을 텐데 그냥 아무나 책을 써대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논리를 그대로만 끊어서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없어요. 절대 연관시키는 문제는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연관을 자꾸 시켜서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자멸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그런 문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출집 우리 513쪽에 있는 문제를 보시면 이런 문제가 있어요. 자, 빼로라는 학자가 기술 유형을 연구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기술의 유형 중 가장 높은 수준의 유기적 구조의 효과적인 경우, 유기적 구조는 무슨 기술을 쓰냐는 거예요. 주로 비일상적 기술을 쓰잖아요. 비일상적 기술. 답이 3번이에요. 기계적 구조는 답이 2번. 유기적 구조는 주로 복잡한 비일상적 기술을 씁니다. 이건 간단한 문제예요. 그런데 이제 2번 문제를 한번 보시죠. 옳은 것은, 조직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국가직 7급 시험인데요. 핵단기 260쪽에 있는 문제예요.
공식화가 높으면 재량이 증가한다. 매뉴얼을 많이 만들면 구성원들은 매뉴얼대로만 해야 되니까 재량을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재량이나 자율성이 떨어집니다. 공식화가 높아지면 재량이 증가한다. 이건 틀린 말입니다. 통솔 범위가 넓은 조직은 일반적으로 고층 구조를 갖는다. 통솔 범위가 넓으면 단순해요. 통솔 범위가 넓다는 얘기는 그렇죠. 통솔 범위가 넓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통솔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거는 층이 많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통솔 범위가 넓다는 얘기는 이거는 많은 계층을 둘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통솔 범위를 넓게 보면, 좁게 보면은 층을 많이 만드는 이런 조직이 돼야 되고, 넓게 보면은 저층 구조로 가야 돼요. 유기적 구조, 저층 구조. 그러니까 이것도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직권화가 되면 안 되죠. 일일이 보고하고 지시받고 하면은 이게 신속한 행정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층이 낮아야 돼요. 그래서 아래로 권한을 다 줘야 됩니다. 분권화된 유기적 구조가 필요합니다. 이거 틀렸죠. 자, 네 번째, 복잡성이라 얼마나 조직이 수평적으로 쪼개지고 수직적으로 쪼개지고 장소적으로 흩어졌느냐, 분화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복잡성이라는 거는 complexity is the degree of differentiation. Degree of differentiation. 얼마나 많이 쪼개지고 흩어지고 분화됐느냐의 정도가 복잡성의 뜻이거든요. 이건 맞는 말이에요. 이 지문에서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와 연관시키면 이제 2번 지문, 요게 틀리다는 거죠. 통솔 범위하고 층만 딱 생각을 하면 반대니까 통솔 범위가 넓으면 층이 작아지는 거예요. 저층 구조가 된다. 그래서 2번은 틀렸다. 지금 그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다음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직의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거인데 핵단기 문제거든요. 268조. 조직의 원리. 조직의 원리에는 분업을 위한 원리가 있고 자꾸 쪼개서 나누려는 원리가 있고 쪼개진 거를 합쳐서 통합하려는 원리가 있잖아요. 그런데 부성화의 원리는 조정을 위한 원리다라고 있거든요. 부성화란 건요, 분화성을 만들 때 어떤 기준으로 조직을 부처를 편제할 거냐, 귤릭이 주장한 그런 원리인데 이거는 분업을 위한 원리예요. 어떤 기준으로 부처를 쪼갤 것이냐, 분화를 위한 원리니까 이게 틀렸어요. 자, 통솔 범위를 좁게 잡으면 계층의 수가 늘어난다. 통솔 범위를 좁게 잡으면 계층의 수가 늘어난다. 그렇죠. 이런 조직. 통솔 범위를 좁게 보니까 계층이 늘어났고, 이건 통솔 범위를 넓게 보니까 계층이 줄어들었고, 반대죠. 이거 맞는 말이에요. 3번도 개성과 참모는 구분해야 된다. 분업을 해야 된다. 이게 참모 조직의 원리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트릭스는 기능별 구조하고 사업별 구조가 서로 입체적으로 적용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명령 계통이 이원화돼 있잖아요. 명령 계통이 딱 일원화돼야 된다. 이런 조직은 일원화가 되어 있는 조직이죠. 이런 식으로 쭉.
근데 이런 조직은 명령계통이 위로도 옆으로도 대각선으로 되기 때문에 명령 통일 원리가 지켜지지 않는 원리가 유기적 구조거든요. 매트릭스 조직도 이원화가 되어 있는 조직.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1번 여기선 답이지만 2번 지문이 이제 통솔 범위하고 계층의 수는 역관계다. 그런 뜻이에요. 자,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시죠. 기출문제집 514쪽에 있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 조직 구조의 특성 지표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거. 1번, 불확실한 환경일수록 변동률이 높아요. 환경이 불확실하면 거기에 대한 대응하다 보면은 사업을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자꾸 변동을 해야 돼요. 탄력적으로. 그러니까 유기적 구조는 주로 그런 대응성이나 변동성이 높은 조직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지금 틀리는 거 찾는 거예요. 자, 2번 지문이 여기서 이제 관건인데, 비일상적 기술을 쓰는 조직은 복잡성이 높은 반면 분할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 분할을 많이 한다. 비일상적 기술. 단순한 기술은 신발공장 같은 기술은 분할을 많이 할 필요가 없지만 비일상적, 복잡한 기술은 부서를 많이 만들어야 되고 계층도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분할을 많이 해야 돼요. 이건 맞는 말이에요. 매뉴얼 못 만드니까 공식화는 낮아지고 복잡성은 높아져요. 비일상적 기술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신발공장 같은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통솔 못하니까 부서를 많이 만들고 복잡성이 높아집니다. 높아집니다. 이거 맞는 말이잖아요. 맞는 말. 자, 그런데 일단 3번까지 한번 보실까요? 분권화, 조정을 해야 되는 경우는 분권화 비율이 커진다. 조정을 하려면 이런 조직이 유리합니다. 꼭대기 한 사람이 모든 권한을 갖고 있어야지 요 아래에 있는 구성원들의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지. 권한을 아래다 줘버리면은 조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조정을 하려면 직권화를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분권화가 돼버리면은 요 구성들 간의 조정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직은 조정 자체가 자동으로 다 되기 때문에 안에서 굳이 직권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이런 거는 하부 조직이 전부 기능별로 쪼개져서 이렇게 나뉘어져 있으니까 조정이 필요하니까 꼭대기 한 사람한테 권한을 몰아줘서 조정을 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직권화가 돼야 조정이 가능하고 분권화가 되면 조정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틀렸어요. 답은 일단 3번인데 여기서 우리가 아까 그 혼돈되는 사례하고 연관시켜 말씀드린다면 2번 지문이 맞다는 거예요. 맞다. 그런데 이거를 비일상적 기술을 기계적, 그죠? 유기적 구조로 자꾸 생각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죠. 유기적 구조는 복잡성이 낮잖아요. 계층도 작고 분업도 안 하잖아요. 기계적 구조는 복잡성이 높고, 근데 이 비일상적 기술을 주로 쓰는 건 유기적 구조고 일상적 기술을 쓰는 조직은 기계적 구조 아니냐. 그래서 이거를 자꾸 유기적 구조로 보고 문제를 풀면 안 된다는 거죠. 유기적 구조는 복잡성이 낮으니까.
이 문제를 풀 때 기술만 가지고 복잡성의 관계를 생각하셔야지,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 이거를 중간에 끼워서 대입을 시키면 이것 또한 이제 문제가 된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오늘 설명드린 주제는요, 공부를 아주 별로 안 하고 입문 단계에는 초시생들은요 별로 고민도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한 80점 목표, 90점 목표, 이제 만점 목표라는 고득점을 생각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게 하면 할수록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골라서 오늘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이 부분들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결론은 쭉 연관시키지 말고 끊어서 똑똑 생각해요. 이 지문에서 기계적 구조, 유기적 구조를 개입시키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자, 그런 점에 많이 주의를 하셔서 공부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다음 주제, 지금 여태까지 저희가 이제 정리한 것들을 보면 주로 이제 공부를 조금 해오다가 좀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면서 약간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 위주로, 약점 위주로 저희가 정리를 쭉 했는데, 다음 주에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초시생들, 처음 행정을 공부하는 초시생들이 반드시 행정을 공부할 때 알아야 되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 처음에 첫 밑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몇 개 또 한 몇 주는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주제는 행정학은 역관주의부터 시작한다. 우리가 역관주의를, 인사행정도 역관주의부터 시작하고요. 행정학의 성립도 역관주의 폐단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생겼잖아요. 그래서 행정학은 역관주의를 모르면 행정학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한테 역관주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몇 가지 그냥 외운다고 이건 되는 게 아니고 기본 개념, 대두, 배경 이런 배경 지식을 좀 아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주제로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믿고 듣는 선행정학 김중규였습니다.